미국의한 구세군 교회 앞한 아기가 그만 버려지고 말죠. 영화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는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Welcome back, Jack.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된 잭. 잭은 불법 경기장을 전전하며 승부조작을 일삼는 격투기 선수였죠. 어릴 적 잭은 한 여자에게 입양되었고. 감당할 수 없는 빚을 갚기 위해 또 도박에 손을 대는 잭 hey, got 잭에게 접근한 남자는 사채업자였고 빚을 갚을 거액을 따낸 뒤 집으로 돌아가는 잭잭 hey. 잭은 의문의 남성에게 돈을 받고 차에 태워주는데 역시나 이 남자도 잭의 돈을 노리는 것이었고 y <laughs> 결국 사고가나 기절하는 책 uh. 그때 한 무리가 제게 트럭을 발견하고 <놀람> h oh e 책을 위협하던 남자는 사망해버렸죠 그때 한 여자가 잭 t s h 치를 줍게 되고 한 술집에서 정신을 차리는 잭 잭은 뒤늦게 트럭에 가보지만 를 유기하는 책. 한편 잭에 돈을 준 엔넷이라는 여자는 놀이공원에서 일을 하고 있었죠. 그 시각 잭은 어디론가 향하고. 이곳은 잭이 어릴 적어머니와살던 집이었죠 또 다시 어디론가 향하는 잭. 잭이 어머니는 치매를 알아, 이원한 상태였죠 한편 놀이 w 원직 are you? J. 노 a 고 Walls, your mugshot is pinned on. Oh, look, I got a fucking gun. Get out of my fucking office. Well, I hear you. <웃음> no. <웃음> <웃음> There's your boyfriend. Black like my money. Damn money no more. Piece of shit got in the way. Look at that. I had your money, big did Anyone get into me? Me some money back when you was worth the shit. Nobody fix a fight as good as you. That was a good trick. But you decide. Fight or don't fight. I ain't fighting. and 때 누군가 애넷에게 접근하고 hey! 다음 날 잠에서 깬 잭. f 애넷은 like mm -hmm. 드라이브를 하러 나오고 그때 위기에 처하는 에넷 잭이 <laughs> <laughs> 나타나 에넷을 구해 주고. More of a q u e s t 그때 앤엣이 잭을 유심히 바라보죠 무언가 깨달은 듯한 앤엣 잭은 또다시 어머니의 집에 오고 잭을 뒤따라온 앤엣 최근 빚을 갚기 위해 어머니의 귀중품에도 손을 대죠. Hey, what do you do follow me? Hey, I got questions. Or said you were a fighter, that right? a l h e time. Hold on. Damn. The truck. h e t Looks like you need a ride. 그렇게 두 사람은 통행하게 되고. Take that. Bring it inside. 엔넷은 no, 잭의 일기장을 읽게 되죠 you 애써 발길을 돌리는 책. 그렇습니다 사실 잭이 에넷이 찾고 있던 아빠였죠 you anyway. 하지만 잭은 에넷을 신경 쓸 겨를이 없었고 제이 잃어버린 돈뭉치를 돌려주는 애네. 잭 e you g right. 과애네은는 곧바로 빅마마에게 향하고 Right on time. t a e a r I don't need to. Good. Go away. Away from here. 하지만 Mama 앞길을 가로막죠. Ain't how it works, Big Mama. Even as you even... We ain't gonna mess paid up. You're gonna make some. I'm done. You still need. House goes up for auction week and that woman Know where she's at. Mm -hmm. I also know you won't pay me 30 grand to fight that big... I won't. One underdog, sweetheart. 그렇게 잭은 싸우 기로 결심 하 죠？괴물 같 은, 상 대가 등장 하고, 싸움을 준비하는 n <laughs> 그렇게 결투가 시작되고 <laughs> 상대 선수의 반격이 시작되죠 순식간에 만신창이가 돼버린 잭 그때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잭은 어머니의 모습을 보게 되죠 최후의 일격을 성공시키는 잭. 그렇게 시합은 잭의 승리로 끝이 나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Never 잭은 Jack. 어머니의 집에서 애네과 살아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 어둠 속에서 울려퍼지는 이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어둠 속에서 울려퍼지는은 2023년 개봉작으로 영화 다크 나이트의 하비덴트 역으로 유명한 아론 에크하트가 주연을 맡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외에도 미국의 아역배우 출신 벨라손이 NN역을 맡아 배우들의 연기력은 볼만했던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똠냥이었습니다